삼손의 희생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주님의 십자가 희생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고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구했어요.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는 데 있어서 이 일, 십자가 짐이 필요하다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초점은 아버지의 영광이었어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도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바울 사도도 권면하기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또 말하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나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이렇게 권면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갑니까? 무엇을 위해서 숨을 쉬고 무엇을 위하여 밥을 먹고 무엇을 위하여 교회를 나오고 무엇을 위하여 기도를 하고 무엇을 위하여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풉니까? 주의 영광이죠. 주의 이름을 위해서입니다. 주를 위하여 살기를 원하고 주를 위하여 죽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고백이에요. 자기 몸 버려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타낼 마땅한 고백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께 성별된 나실인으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